피아니스트죠. 다니엘 스테파노프의 신곡 성가 연주가 십육 위 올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에프엠 안테나 설치 전문 씨비큐에이엔티 닷컴에서 오늘은 저, 어, 가평 상면, 에, 평현인가 모르겠는데 이 깊은 산골에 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러시아 천재의 피아니스트 스테파노프가 자신의 나라와 신흥국가들이 음, 시대를 제일 스트라빈스키의 불새 몽고의 스트라빈스키의 피아노 이 번 프라하의 태양협주곡 작품 이십이 수록곡 다니엘 슈테파노프가 이끄는 마리 오케스트라가 함께했습니다.
저는 주택이 상당히 많은 데고요. 예. 보니까 일반 저 제로 디비 안테나로 마이너스 삼십, 뭐 이, 삼 디비 나와요. 예, 도저히 오디오 생활 불가능하셨던 분인데 저희들이 와서, 어, 다행히 뭐 이득이 크게 높지 않는 알에스 삼천을, 어, 설치하고 지금 현재 수신율이 마이너스 삼십 디비에서 마이너스, 어, 일 점 이 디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십이 위는 신선한 해석과 여러 화제를 모으고 있는 시대음악의 피아니스트 오타비오 반치니가 이끄는 아카데미아 비잔티나가 연주한
무려 삼십 디비 올라왔거든요.
바흐의 무량성전곡 성화의 깃발이 차지했습니다.
예,
군더더기 없는 상쾌함, 선명함과 생명력, 그리고 강렬하고 멋진 음악을 전했습니다.
에, 들리는 것처럼, 어, 클래식 음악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단지 이제 일반 라디오는 약 열네 개 채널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치처럼 생긴 거는 한 여덟 채널. 예, 예.
다음은 십육 위를 차지한 다니엘 슈테파노프의 음악을 스트라빈스키 불새몽고 가운데 자장가와 핀란드의 연주를 시켰습니다.
이쪽에 측령산이 대각적으로 저, 어, 어, 서울 방향으로 있고, 저, 그래서 얘는 산골이라서 상당히 오디오 생활하기 힘든 데입니다.
티어토마스의
혹시 이 동영상 보신 분들은 이쪽 지역에 사신다면 저희들하고 컨택을 하시면 깔끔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씨비큐 안테나였습니다.